이범석 청주시장이 임기 말에도 대형 사업에 속도를 내자 내년 지방선거 경쟁자들이 연이어 출마 선언을 하며 비판에 나섰습니다. 청주의 한 고등학교에서 벌어진 흉기 난동을 계기로 전국 시도교육감들이 흉기 난동을 재난훈련에 포함해달라고 건의했습니다. 케이팝의 뿌리인 국악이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면서 국악을 배우는 외국인들이 늘고 있습니다. 엑스포 현장에 찾아온 외국인 국악 밴드를 만나봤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엠비씨 뉴스투데이 충북입니다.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벌써부터 출마 선언이 잇따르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청주시장 선거인데요. 어제 더불어민주당 허창원 전 도의원이 청주시장 도전을 선언했습니다. 특히 이범석 시장이 임기 말 큰 사업들의 속도를 내고 있는데 경쟁자들은 이 부분을 공략하며 전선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병선 기자입니다.
허창원 전 도의원이 청주시청을 찾아 시장 출마를 선언하면서 내건 일성은 시외버스 터미널 매각을 멈추라는 것이었습니다.
로 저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 주장에 대해서 그것을 민간에 매각하겠다고 하는데 왜 청주가 대전에 뒤져야 됩니까?
도심을 가로지를 광역급행철도 씨티엑스 역이 생겨 교통의 거점과 복합 역세권이 조성될 땅을 왜 서둘러 민간에 팔려는 것이냐고 물었습니다.
제가 도의원 생각합니다. 모든 교통의 인프라가 예전에 몇 수십 년 전에는 대전에 있었고 제가 생각하는 건 저는 미흡하거든요. 저는 굉장히 많은 그 거점을 천억에 팔고서 박수 받을 일인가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거기는 오천억, 일조의 가치가 있는 땅이기 때문에 이범석 시장의 시외버스 터미널 매각은 지금 당장 중단돼야 된다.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매각을 계획해왔다는 청주시의 반론에 대해선 급변하는 도시 성장을 감안할 때 시대착오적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앞서 지난주 청주시청을 찾았던 이장섭 전 국회의원도 시장 출마 의사를 밝히며 터미널 매각 중단을 요구한 상황. 청주시장을 탈환해야 할 여당 측에서는 이 밖에도 대농지구 민간 복합개발을 비롯한 대규모 개발 사업의 타당성을 예의주시하며 전선을 넓혀나갈 태세입니다. 또 이범석 현 시장과 같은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시외버스 터미널 민간 매각이 시민 불편을 초래할 것이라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공세를 받고 있는 이범석 시장은 전면에 나서기보다 추진 배경을 언론에 설명하며 여론의 추이를 살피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또 시민들과 접촉하는 공식 일정을 소화하며 현직 프리미엄을 최대한 활용하는 모습입니다.
존경 함께해 주신 우리 다목적 체육관이 준공을 하게 되면 우리 지역경제 활성화를 물론이고 우리 청주의 위상 또 우리 청주의 또 하나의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오송 참사 사법 리스크가 해소되지 않을 경우 같은 당내 도전자들이 수면 위로 나설 가능성도 있어 등판 시점은 최대한 신중하게 잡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방선거를 구 개월 앞두고 일찌감치 형성된 경쟁 구도에 대형 사업을 둘러싼 공방까지 정치적 관심사가 밥상 위에 오르는 추석 명절 연휴 여론의 추이가 주목됩니다. 엠비씨 뉴스 이명선입니다.
지난 사월 청주에서 발생했던 학교 흉기 난동 사건과 관련해 전국 시도교육감들이 대응교육과 또 훈련 도입을 정부에 제안했습니다. 교내 흉기 난동을 학교 재난훈련에 포함시키고 또 관련 매뉴얼을 만들자는 것인데요. 한편 퇴직경찰과 소방관을 활용한 학교 안전보안관은 일단 내년에는 충북에만 시범 도입됩니다. 보도에 신병관 기자입니다.
지난 사월 청주의 한 학교에서 벌어졌던 흉기 난동. 가해 학생이 교직원들에게 흉기를 휘두르고 학교 밖으로 나와 차량 운전자를 공격하는 동안 이렇다 할 대응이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다수의 흉기를 들고 등교하는 것 자체를 막지 못했습니다. 학교에서 자연재난과 테러 등이 발생할 경우를 대비한 교육과 훈련은 이루어지지만 흉기 난동은 구체적인 대상에 포함돼 있지 않습니다.
뭐 학폭 이런 것도 없는 학교인데 여기는? 어, 네, 맞아요. 그게 더 놀란 것 같아요, 엄마들이. 그래서.
충북교육청은 흉기 난동에 대비한 교육과 훈련을 실시하기로 하고 예산 확보 등을 위해 전국적인 도입을 추진해왔습니다. 전국시도교육감협의회는 충북교육청이 제안한 학교 현장 재난 유형별 교육과 훈련 매뉴얼의 개정을 정부에 제안하기로 의결했습니다. 개정되면 정부 차원에서 흉기 난동에 대한 교육과 훈련 매뉴얼을 만들어 시행하고 예산을 지원받을 길도 열리게 됩니다.
방법이나 절차나 과정을 전국에 있는 모든 학교가 공유함으로써 학생의 안전이나 또 교사들의 안전을 위해서 더 큰 효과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흉기 난동을 계기로 개선 필요성이 제기된 일반 학교의 특수교육에 대해서도 지원 강화를 정부에 제안했습니다. 현재는 일반 학급이 아닌 특수학급의 경우 증설을 하더라도 정부 교부금을 받을 근거가 없어 교육당국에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정부 국정과제에 특수학급 신증설이 포함돼 실현 가능성은 높은 상황입니다.
다만 충북교육청이 도입할 학교안전보안관은 이번 전국시도교육감 협의회에서는 다뤄지지 않았습니다. 충북교육청은 내년에 시범 운영한 뒤 전국 도입을 제안할 계획입니다. 정부는 교육감들의 제안을 검토해 수용 여부를 결정하고 빠르면 내년부터 시행하게 됩니다. 엠비씨 뉴스 신병관입니다.
청주공항을 비롯한 전국 열다섯 개 공항 근로자 만 오천 명이 소속된 전국공항노동자연대가 오늘 하루 총파업에 돌입합니다. 청주공항에서는 활주로 유지 보수와 항공기 급유, 수화물 관리 등을 맡는 조합원 백 명 가운데 칠십 명이 파업합니다. 다만 필수 인력은 유지 업무에 투입돼 공항 운영에 큰 차질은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들은 연속 야간 노동을 강제한다고 주장하며 교대제 개편과 또 공항자회사의 불공정 계약 근절 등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충북대학교 병원이 올 상반기 이백이십칠억 원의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김문수 의원실에 따르면 충북대병원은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부터 이 년 연속 적자를 이어갔습니다. 특히 전공의 집단 사직으로 의료 공백이 본격화된 지난해에는 적자액이 사백십팔억 원을 넘었습니다. 전공의 파업에 따라 올 상반기 입원 환자 수는 이 년 전보다 사십사 퍼센트 줄었고 같은 기간 병상 가동률은 칠십칠 퍼센트에서 사십사 퍼센트로 감소했습니다. 앞서 충북대병원 노조는 이 같은 공공의료 적자가 근로환경 악화로 이어진다고 주장하며 정부의 적자 보전을 촉구하는 일일 파업을 벌였습니다. 네, 최근 넷플릭스 애니메이션 케이팝 데몬 헌터스의 열풍 속에 우리 국악도 세계적으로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영동에서 열리고 있는 세계 국악 엑스포에는 이 국악에 빠진 외국인들이 공연에 나서 눈길을 끌었는데요. 이들은 국악에서 어떠한 매력을 느꼈는지 김영일 기자가 직접 만나봤습니다.
한복을 곱게 차려입은 다섯 명이 펼치는 국악 공연. 하나같이 전통악기 다루는 솜씨가 범상치 않지만 모두 한국인이 아닌 외국인입니다. 아프리카의 젬베 연주자 아미드는 장구를, 독일 출신의 플룻 연주자 마들렌은 대금을 멋들어지게 연주합니다.
달라요, 달라요. 나무 소리, 나무 사운드 느낌. 그래서 따뜻한 느낌 사운드 소리 비슷해요. 그래서 진짜 좋아해요.
구성진 창을 선보이는 낸시는 멕시코 국적입니다.
십 년 전 처음 우연히 접하게 된 아리랑이 그녀의 운명을 바꿨습니다. 대학을 마치자마자 한국을 찾았고 경기민요 이춘희 명장을 사사해 지금은 어엿한 경기민요 전수자입니다.
무슨 말이었는지 몰랐었는데 그냥 음악적으로 감동을 받았고 어, 나중에 이렇게 국악에 관심이 생겼고 이렇게 국악을 배우게.
우리 정부가 한국의 전통음악을 세계에 알리기 위해 결성한 국악밴드 소리원정대입니다. 한국에 살고 있는 외국인 음악가 다섯 명은 다섯 달 동안 국악 전문가들의 전문교육도 받았습니다. 아직은 부족하지만 국악을 사랑하는 마음은 한국인 못지않습니다.
다른 정통 음악에 없는 박자 그것도 너무 특별하고 멜로디 가는 라인도 너무나 특별, 특별해요. 그리고 한 번 들면 어 계속 머릿속에.
외국 사람이 우리나라 노래와 우리나라의 정서와 그런 것을 함께 공유하고 네, 우리나라 말로 한다는 게 네, 너무 감명받았어요.
우리 전통음악의 매력에 푹 빠진 외국인들이 국악을 세계에 알리는 전도사가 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영일입니다.
이천이십오 제천 국제 한방 천연물 산업 엑스포가 내일 제천 한방 엑스포공원에서 개막됩니다. 내일 오전 아홉 시 사십 분 개장식에서는 첫 번째 입장객을 축하하는 이벤트가 열리며 오후 세 시에 열리는 개막식에는 바다와 라포엠 등 유명 가수들의 축하 공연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엠비씨 충북은 대규모 국제행사 개최를 맞아 오늘 저녁 특집 뉴스데스크 충북을 현장에서 진행합니다. 제천 국제 한방 천연물 산업 엑스포는 천연물과 함께하는 세계, 더 나은 미래를 만나다라는 주제로 다음 달 십구 일까지 삼십 일 동안 이어집니다. 과일의 고장 영동에서 이천이십오 영동 포도축제가 개막된 가운데 오는 이십일 일까지 영동읍 매천리 과일나라 테마공원에서 진행됩니다. 이번 축제에서는 야외 특설 무대에서 신나는 음악에 맞춰 포도를 밟는 체험이 큰 인기를 끌고 있고 포도 판매장에서는 지역별로 수확한 포도와 농특산물을 시중보다 싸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또 포도축제 기간에 영동 세계국악엑스포와 난계 국악축제, 와인축제가 동시에 열려 관광객들이 몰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광복절 기념사를 이유로 독립기념관 김형석 관장을 조사하고 거취를 좌우하겠다는 목적의 국가보훈부의 특정 감사가 시작됐습니다. 독립기념관장에 대한 유례없는 조치와 탄압이죠. 한편 김형석 관장의 사퇴를 촉구하는 독립운동가 후손들의 점거 농성은 한 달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교선 기자입니다.
국가보훈부가 이달 말까지 독립기념관에 대한 특정 감사에 들어갔습니다. 네 명의 감사팀은 특정 종교 행사와 사적 유용, 법인카드 사용 내역 등 김영석 관장을 둘러싼 각종 의혹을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권오을 장관은 방송 인터뷰 등에서 독립기념관 사유화와 예산 집행 문제 등을 살펴보고 문제가 확인되면 할 수 있는 조치를 다 하겠다고 거듭 밝혔습니다. 다만 지난해 선임 과정은 광복회 감사 청구를 이유로 제외됐습니다. 일 인 시위를 이어가고 있는 직원들은 관장에 대한 감사가 이례적이라면서도 자칫 애꿎은 직원들만 삼중고를 겪을 수 있다며 사실상 관장 퇴진을 거듭 요구했습니다.
기관장의 복무나 예산 집행이라든지 아니면 기관 사유화 같은 것을 특정 감사를 하겠다고 내려온 거고요. 관장이 책임 있는 결단을 내릴 때까지 저희는 이 일 인 시위를 비롯한 이런 행동들을 계속해서.
독립운동가 후손들의 관장실 점거 농성도 계절을 바꿔 삼십 일째를 맞았습니다. 백발의 독립운동 후손들은 사십 도에 육박한 팔월 폭염도 호우특보 속 거센 비바람도 천막과 침낭 등을 벗삼아 풍찬 노숙 중입니다. 후손들은 보훈부의 특정 감사 시작에 대해 스스로 사태를 키우고 자초했다며 회의감을 드러냈습니다.
결단의 시간만 남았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도 이제 와서 감사를 하겠다라고 하는 거는 정말 참을 수 없는 국민으로서의 어떤 자괴감을 느끼는.
제대로 된 나라라면 즉각 이루어졌어야 되는데 한 달 다 돼서야 정부기관이 움직이고.
후손들은 김 관장보다 먼저 물러나는 일은 없을 것이라고 단언했습니다. 각계의 지지에 힘입어 삼십 일 넘게 농성했다며 선열들의 삼십육 년 독립투쟁처럼 역사 논쟁을 견뎌내 이겨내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중학교 삼 학년 그 학생들이 밤늦게 그 운동을 하면서 올 때마다 격려해주고 화이팅 외쳐주고.
엠비씨 뉴스 이교선입니다.
전국 최초로 친일재산 국가귀속 전담팀을 구성한 진천군이 자문위원을 위촉했습니다. 청남대에서 위촉식을 가진 자문위원회는 국회의원과 광복회, 법조계, 시민사회 등 각계 전문가 스물여섯 명으로 구성됐으며 국민 참여 유도와 실무추진단 지원 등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진천군은 내년 삼일절까지 군내 토지를 전수조사하고 국가 귀속 대상은 법무부에 제출할 예정입니다.
네, 뉴스투데이 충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